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삼성전자, 테슬라, 애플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어, 한국 증시와 미국 증시, 그러니까 나스닥과 코스피 지수를 간략하게나마 비교를 할 거고요. 어, 이제 미국 증시를 먼저 살펴볼게요. 이천십일 년도 기준으로 볼 건데요. 이천 포인트대 근처에서 만 육천 대까지 무려 여덟 배가량 상승했어요. 무지막지하잖아요. 그러면 이 코스피 지수는 몇 배가 올랐냐? 네, 두 배도 못 올랐어요. 어, 대략 이천 포인트대 인근에서 계산해보면 삼천삼백 대까지 두 배도 아니고 고작 칠십 퍼센트밖에 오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십일 년 동안 계산을 해보면 은행 이자를 복리로 계산했을 때 그냥 은행 이자 수준만큼 시장이 상승했어요. 이게 과연 거품이 존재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미국 증시는 여덟 배 올라갈 동안 한국 증시는 두 배도 못 올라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졌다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어, 이천 포인트대 인근에서 지금이 지금 무려 십 년이나 지났는데 그 지점에 와 있다는 거죠. 여기랑 별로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전 시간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주장하는 내용이, 이 거품이라는 것은 거품이 존재해야지 거품이 꺼진다는 거예요. 한국 증시는 바닥을 치면 장기 우상향한다는 얘기가 미국 증시는 이전부터 여태까지 여덟 배가 상승했으니까 이천십일 년도부터만 봐도 거품이 엄청나게 낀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 규모냐면 코스피 지수가 이천에서 만 육천까지 올랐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나스닥 지수가 딱 그렇다고요. 지금 저희 증시는 고점이 고작 해봤자 삼천삼백밖에 안 나왔어요. 기업들이 그렇게 운영이 잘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바닥 치면 당연히 올라가는 거예요. 한국 증시는 거품 자체가 그냥 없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지금부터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그냥 거품이 꺼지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꺼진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미국 증시는 뭐냐? 이천십일 년도부터 무려 여덟 배나 상승을 했는데 이게 뭐예요? 얘네는 지금 초전 박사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테슬라가 백 달러 간다, 오십 달러 간다, 지금은 오십 달러를 주장을 계속하는 이유, 애플이 지금 백 달러가 깨지고 팔십 달러, 칠십 달러로 추락한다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근거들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다는 거예요. 거품이 있어야 꺼지죠. 그런데 이런 부분은 있어요. 경제가 일시적으로 특수한 상황을 만나게 됐을 때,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 이때 잠깐 경제가 휘청거리면서 거품이 꺼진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폭락한 경우는 있었잖아요. 이런 부분은 존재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 오래 가는 게 아니라 잠깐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시간들을 일 년, 이 년 봤을 때는 어차피 이천 대, 뭐 천팔백 대 그 근처가 어차피 바닥이고, 특수한 상황을 만났을 때는 뭐 잠깐 단기적으로 빠지고 다시 올라올 수도 있다는 그런 전제를 깔고 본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미국 증시하고 차이점은 뭐냐면, 미국 증시는 일시적으로 빠진다, 일시적으로 조정받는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강남의 은마 아파트가 예를 들어 오천만 원에서 이십오억까지 올랐어요. 이게 일시적으로 올라서 떨어진 거냐? 아니라는 거예요. 오를 만큼 올랐고 거품이 엄청나게 껴있으니까 이런 건 조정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조정은 어떤 거냐면 가격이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 준비를 하는 내려간다는 내리막을 얘기하는 게 조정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내려갔다가 조정받고 올라간다, 이런 걸 바로 조정이라고 하고 장기 우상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한국 증시가 제가 앞으로 미국 증시는 앞으로 박살 났는데 그 영향을 잠깐 받을 수 있는데 계속해서 우상향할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맥락이고, 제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내용을 전달할 수 없는 점이 참 아쉬워요. 그래서 방송을 좀 연결식으로 계속적으로 할 건데, 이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이게 무지막지하게 올라갔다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돼요. 일 등은 영원하다? 아니죠. 일 등은 반드시 부러지고 몰락한다. 만약에 이천팔 년도 인근으로 봤을 때는 천 포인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게 열여섯 배가 올라간 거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일억 주고 사셨는데 이게 특수한 상황을 만나서 열여섯 배가 올라갔어요. 일억짜리가. 그럼 사억짜리로 계산해 볼까요? 사억짜리로? 사억의 아파트를 분양받았는데 경기도 좀 외곽에 있는 아파트예요. 근데 열여섯 배가 올라서 대략 오십억까지 올라간 거예요. 지금 이 가격이 유지가 될 거라고 보시나요? 나스닥 지수가 천 포인트에서 만 육천 포인트대 인근까지 올랐는데 이 가격이 다시 올 거라고 보시나요? 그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면, 여러분들이 경기도 외곽 지역에 사억에 분양받았는데 그게 그 아파트가 오십억에 잘 팔린다는 얘기와 똑같고요. 만약에 다시 하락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다시 아파트 가격이 오십억이 되겠지, 그런 이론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나스닥 지수는 오천 포인트 간다고 계속 주장하는데 장기적으로 그 밑으로 간다고 했어요. 그리고 미국 증시는 반드시 몰락한다고 했어요. 경제가 어려워지면 여러분들이 단순히 기업으로 접근하시면 이해도가 떨어지거든요. 이게 기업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사실 막막하잖아요. 막막합니다. 이게 경기 침체가 오는데 얼만큼 어려운지 그게 체감이 안 돼요, 사실. 그냥 단순히 뉴스만 봐가지고는 그냥 결과를 가지고 미래를 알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간략하게 상상을 해보시면 돼요. 이 경제가 어려워졌을 때 어느 구간부터 박살나는지를 보시면 돼요. 중국집이 있는데 직원이 한 명이에요? 이게 그냥 사장하고 직원하고 두 명이서 먹고 살면 되니까. 그리고 대출이 없어요. 이런 짜장면집이 경제 위기가 왔을 때 파탄이 나냐? 파탄이 안 납니다. 안 나요. 사장 입장에서는 그냥 진짜 어려워지면 한 명을 자르면 그만이에요. 경제가 어려워지면 단 한 명만 자르고 운영하면 밥은 먹고 산단 말이에요. 근데 어떠한 상황에서 몰락을 하냐? 바로 대출이에요, 대출. 빚이 많은 나라들이 몰락을 한다. 그리고 빚이 많은 옆가게 오백 평대 중국집이 몰락을 한다. 직원이 삼십 명이고 빚이 많습니다. 일 인당 월급이 삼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 이 오백 평대 이 중국집의 인건비가 한 달에 구천이에요, 구천. 월세랑 이자까지 하면 못해도 일억 이천원 순익을 내야 돼요. 그러면 이 중국집이 과연 경제가 어려워졌을 때 폐업을 하지 않겠습니까? 경기가 좋을 때는 좋아요. 이게 이제 레버리지 형태인데 직원이 하나의 레버리지 형태예요. 직원으로 인해서 도움닫기를 해서 매출을 폭등시킬 수가 있는데, 만약에 경제 위기가 왔을 때는 그 직원 월급 주다가 이 회사 짜장면집이 박살이 나요. 이 전 매장, 그러니까 사장하고 직원하고 대출 없이 소소하게 운영하는 이 중국집은 엄청난 타격까지는 입진 않아요. 밥은 먹고 살거든요. 근데 직원 삼십 명의 오백 평대 중국집은 초전 박살이 나는 거예요. 이 이론을 잘 생각해 보시면 미국 경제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시나리오가 싹 그려지는데, 여기서도 중요한 게 미국은 지금 대출이 어느 정도 되냐면 대략 사경 정도 돼요. 사경. 여태까지 미국 기업들이 성장을 시키고 도와주는 과정에서 화폐를 엄청나게 많이 찍었어요. 달러를. 그리고 국채를 엄청나게 많이 팔아먹었죠. 한국인들한테, 중국인들한테, 그 다음에 나라들한테. 여태까지는 안전하다는 이유 한 가지로 그게 쇠뇌 작업이 먹혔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미국이 전 세계에 달러랑 국채를 뿌려놓은 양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그게 뭐냐? 미국이 한 해 한 해 벌어들일 돈보다 빚이 더 많다는 거예요. 가만히 숨만 쉬어도 점점점 빚은 계속 늘어나는데 이자로 다른 나라한테 줘야 될 돈이 계속 늘어나요. 베네수엘라의 몰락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화폐보다 휴지가 더 비싼 나라. 이게 지금 이러한 형태로 계속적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화폐가 달러 가격이 폭락을 할 거예요. 미국은 지금 전조 증상이 오고 있고요. 예전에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당시 그 당시보다 더 강력한 쓰나미가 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잘 생각해 보세요. 경기도 아파트 외곽에 있는 게 사억에 분양받은 게 오십억이에요. 지금 시세가. 이게 지금 그렇다고요. 이게 왜 테슬라가 그렇게 팔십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제가 왜 여전히 테슬라가 비싸고 애플이 비싸다고 왜 강요하는데요. 거기다가 이게 잠깐 떨어지고 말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잘 생각하셔야 돼요. 미국이나 중국이나 왜 갑자기 왜 사람을 자르면서 갈까요? 왜? 왜 직원들을 정리하는지를 이해하시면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가게를 운영하고 있어요. 직원이 열 명이에요. 근데 경제가 이번 달만 어렵고 다음 달부터 좋아질 거예요. 그러면 이번 달에 굳이 자를 필요가 없죠. 근데 이게 경기가 몇 년간 안 좋을 걸 예상을 하면 기업들은 먼저 직원부터 정리해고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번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샤오미 같은 경우는 대략 직원의 이십 퍼센트가량을 정리해고했는데 이게 단순히 지금만 자른 게 아니에요. 다음 분기에 실적 발표 인근에 점점 매출이 하락했을 때를 고려했을 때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점차 자른다는 거예요. 직원이 예를 들어서 십만 명인데 이걸 한 방에 오만 명을 자르는 게 아니라 천천히 오천 명씩 정리를 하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예를 들어서 금리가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전에 이 퍼센트에서 막 칠 퍼센트 막 팔 퍼센트까지 막 갔다고 가정을 해요. 이게 이 퍼센트에서 한 방에 이렇게 안 올리죠. 기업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 기업들이 내다보는 전망이 최소 몇 년간은 경기 침체, 매출 하락세, 그 다음에 실직자가 늘어나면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사람들이 연체할 확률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 그게 어디냐? 바로 미국이다. 연체를 하고 있는데 미국인들이 월마트 가서 장을 많이 보냐? 애플의 핸드폰을 사냐? 절대 못 삽니다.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미국 기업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완전하게 지금 인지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보실 포인트는 뭐냐? 미국의 주택시장을 보시면 돼요. 미국의 주택시장이 예전보다 더 크게 산산조각이 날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해외국들이 달러를 손절하고 있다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돼요. 미국은 달러를 다른 나라들이 보유를 많이 해야 돈을 또 찍어가지고 경제를 부양할 수 있거든요. 경제가 어려울 때마다 돈을 계속 찍는 거예요. 국채를 계속 발행하고 국채를 팔아먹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달러를 아예 안 갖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달러를 의무적으로 갖고 있어요. 이게 뭐냐? 경제 성장기가 오면 나라들이 수출이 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달러를 많이 보유하게 돼요. 그럼 미국은 우리나라에게 달러를 계속 보유하게 강요하면서 자기네 나라의 돈이 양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한국, 중국, 러시아, 일본 뭐 이런 나라들이 지금 경제 최고점에 있다는 건 뭐냐? 달러가 보유양이 역대 최대치라는 거예요. 달러 보유양이. 그러면 달러 보유양을 줄였을 때 미국으로 다시 이 달러가 갈 거예요. 그게 뭐냐? 미국 내 달러가 달러 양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달러 가격이 장기적으로 폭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국채도 뭐 예전 같으면 뭐냐, 미국이 기축통화 달러를 보유해야 된다, 안전한 건 미국 국채다, 이런 고정관념 때문에 전 세계 나라들이 대부분 달러, 국채 이 기본적으로 이거 깔고 갔단 말이에요. 금처럼. 근데 앞으로 트렌드가 많이 바뀌는 게 지금 미국이란 나라를 똑똑한 나라들이 이 보유량을 줄여가고 있어요. 그게 뭐냐? 미국 내 화폐 가치가 앞으로 경제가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더 많이 찍을 것인데 그 달러의 양이 너무나도 많아져서 국제유가를 생각하시면 돼요. 기름이 양이 너무 많아지면 기름값은 떨어집니다. 재고가 부족해지면 기름값은 올라가요. 석유전쟁 했을 때 기름값 폭등하는 거 아실 거예요. 달러가 딱 그런 이론이에요. 베네수엘라가 왜 화폐가 휴지보다 싼지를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미국은 전조 증상에 와 있고요. 이미 러시아나 중국이 달러와 국채를 포기하고 있어요. 양을 한 번에 줄이는 게 아니라 점차 점차 야 너네 달러 다시 가져가, 국채 다시 가져가, 우리 돈 다시 가져와. 그러니까 미국은 달러 양이 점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예전처럼 국채나 달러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앞으로 갈수록 줄어들고, 제가 앞으로는 이제 달러보다는 엔화에 투자하셔야 된다고 했잖아요. 엔화. 엔화가 이제 상승기에 돌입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항상 일 등을 했다고 해서 이걸 믿으시면 안 돼요. 이거 진짜 이번에 터지면 난리 날 거예요. 그리고 미국 증시는 장기적으로 하락세를 탈 것이다. 지금 답이 안 나와요. 지금 달러를 역대급으로 지금 많이 받아놔가지고 경제를 살려놓고, 아니 애플이 무슨 이천오백조가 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경기도 외곽 아파트가 오십억 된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말이 안 된다고요. 이제는 만두 피를 보고 만두를 고르는 게 아니라 만두 속이 상했는지 싱싱한지를 보실 때가 왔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선택 한 가지로 모든 자산들이 몰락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는 이 달러나 국채가 위기가 올 것이다. 그게 무슨 얘기냐? 미국의 돈의 가치가 폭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미국 경제가 박살난다는 거예요. 미국의 모든 가치가 하락할 것인데 그게 뭐냐? 주식이 박살난다는 거예요. 장기 우상향 없다는 거예요. 지금 누군가는 미국 주식을 맹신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근데 그분들의 마음을 단 한 번에 돌릴 순 없어요. 뭐 예전에 제가 했던 뭐 삼성전자 뭐 이천이십일 년도에 망하는 해입니다 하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미국 증시가 얼마나 위기인지 아셔야 되고, 이게 진짜 신빙성이 없고 믿을 수 없다. 그러면 앞으로 매일같이 미국 주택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세요. 주택시장이 붕괴되면 미국 경제는 그냥 완전 대공황 상태로 간다고 볼 수 있어요. 이 주택은 단순히 조정이라고 볼 수 없고 그냥 한 명의 인격체가 몰락한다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주택시장이에요. 주식은 떨어지면 기다리면 되잖아요. 주택시장은요, 대출금을 못 내고 이 사람이 돈이 정말 없다는 게 증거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경매시장으로 넘어가고 그 사람이 돈이 없으니까 어 이제 기업들의 제품을 사지 못하고, 이게 다 연결고리로 다 이어진다는 거죠. 그 중에서 지금 전조 증상이 나오는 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실업이에요. 실업. 실업을 하고 있다, 잘린다, 이런 게 바로 주택시장이 붕괴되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제 주택시장이 장기간 몰락한다고 했어요. 이미 이십일 년도부터 계속 말씀드린 내용이고, 어, 아파트는 들고 가서는 안 돼요. 지금부터는. 장기간 하락합니다. 장기간. 일 주택자분들은 사실 뭐 올라간다고 해도 못 팔고 내려간다고 해도 못 팔아요. 그 집을 소유하려고 하는 욕구가 어쩔 수 없이 있기 때문이죠. 근데 그 주택을 소유하게 되면 내가 머지않아 몇 억이란 돈이 공중분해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월세로 이사를 많이 가시라고 그렇게 강요를 한 게, 숨만 쉬어도 그냥 떨어지는 게 주택이에요.
이미 미국 시장에서 전조 증상이 나왔기 때문에 한국 시장도 결국 피하지 못해요. 그래서 금일 방송은 요 정도 하겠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경제 전망에 대해서 제가 하나씩 뭐 풀어가면서 뭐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은 뭐 최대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미국 증시에 대해서 이제 받아들일 때가 오고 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누군가는 정말 역대 최대의 부자가 될 기회를 만날 수도 있는 것이고, 누군가는 미국 증시로 인해서 재산을 전부 다 날릴 수도 있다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돼요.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